녹두 대신 고단백 병아리콩 사용할 건데요. 콩은 열 시간 이상 불려주셔야 독성이 제거된다고 해요. 저는 자기 전에 냉장고에 넣어서 불려줬어요. 돼지고기 삼겹살이랑 씻어놓은 김치랑 쪽파, 고사리 숙주 준비해주세요. 콩은 불리면 이렇게 병아리 부리 모양이 되는데요. 체에 받쳐 물기 빼주시고 물 한 컵 추가해서 믹서에 갈아주세요. 요 정도로 걸쭉한 점성이 나오게 잘 갈아주시면 돼요. 고사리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숙주는 생으로 넣어주셔야 질기지 않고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요. 쪽파도 썰어주고 김치는 깨끗이 헹궈서 물기 짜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저는 갈아놓은 고기 대신 삼겹살 얇게 저며서 사용할게요. 손질한 야채들은 갈아놓은 병아리콩 반죽에 소금 추가해서 모두 넣어줄게요.
이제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반죽 농도에 맞춰서 쌀가루 추가해주세요. 들기름 넣어주면 훨씬 풍미가 좋아져요. 잘 섞어주고 마지막으로 이 치자가루 넣어주면 맛깔스런 노란 빛이 나더라고요. 콩기름 대신 정제버터 사용했는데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발연점이 높아서 바삭해져요. 손바닥 사이즈의 반죽 센 불에 올려 굽다가 중간중간 모양 잡아주고 중불에서 뭉근히 익혀주세요. 한쪽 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삼겹살이랑 고추고명 올려주세요. 이제 뒤집어서 익혀주면 바삭바삭 달큰한 다이어트전 완성입니다.
녹두전보다 맛있어. 추석에 부쳐 먹자.